동동아. 야! 엄마! 응? 쭉! 아이, 자국 남았어. 반갑습니다. 일상 유튜버 이승인이에요. 오늘 이 시간 야심한 일곱 시 이십오 분은 야심한이라고 표현하기엔 좀 <laughs> 적절치 못하지만 그래도 비가 추적추적 오네요. 봄비가 내리고 있어요. 이런 봄비 내리는 저녁에 라면이지. 라면 먹을 거예요. 집에 있는 라면 중에서 진라면 매운맛 있길래 이걸 한번 골라봤습니다. 오뚜기, 오뚜기 귀여워. 봉지라면. 라면은 그냥 다 맛있어. 냄비에 끓여 먹어도 맛있고 뽀글이에 먹어도 맛있죠. 그냥 생으로 아닥아닥 씹어 먹어도 맛있고 라면 최고. 요새 제가 입맛이 되게 없어요. 그냥 다 맛이 없어. 밥도 맛이 없고 배고프니까 그냥 배 채우려고 어떻게 그냥 밀어 넣는 거지. 그마저도 한 두세 입 먹고 나면 더 먹기 싫어지고. 그런데 그 입맛을 라면이 되찾아주길. 너에게 많은 게 달려있어. 진라면 매운맛. 힘내. 근데 이 라면을 제가 오늘 다이소에서 사온 신기한 아이템을 가지고 전자레인지로 끓여볼 겁니다. 전자레인지 라면 용기 이천 원. 이게 플라스틱 통인데 보통 플라스틱 통들은 전자레인지 사용 불가라고 적혀있는 것들이 많아요. 특히나 다이소에서는. 근데 이거는 전자레인지 사용, 식기세척기 사용, 안전한 식품 보관, 맛있는 라면을 전자레인지 칠 분에. 전자레인지 기종과 면 종류에 따라 가열 시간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네요. 앞에 적혀있는 조리 방법은 수프 제일 먼저 넣고 용기에 생수를, 생수를 사십 밀리리터 넣고 면 반으로 갈라 넣고 전자레인지 칠 분. 이거는 칠백 와트 전자레인지 기준 칠 분이네요. 뚝딱 기호에 맞게 시간을 조절하세요 라고 적혀있습니다. 내용을 수정하는 테이프가 붙어있어. 나 이런 거 궁금해서 떼보거든요. 아, 나 이런 종이 스티커는 잘 안 떼죠. 무시여! 참말로. 아, 위에 거는 떼보니까 사백 밀리리터가 아니라 오백오십 밀리리터였네. 자, 이렇게 생긴 거. 이쪽에 빵꾸 나 있고, 여기도 빵꾸 하나 나 있고. 이미, 이미미, 뭐요? 왜 안 열려? 핫. 아, 이렇게. 간단하죠? 한번 씻히고 사용할게요. 부엌으로 내려가 보시죠. 샤샤샤샤. 자, 깨끗하게 씻어줬고요. 그리고 저는 계량컵은 이거 사용을 할게요. 생수 사백 밀리리터 넣었고, 반으로 가르면 뚜껑을 이렇게 꼭 닫고, 저희 집은 되게 오래된 옛날 전자레인지여가지고 밑에 판도 안 돌아가고 칠 분, 권장 시간만큼 칠 분 한번 돌려줘 볼게요. 호! 짜자자. 양옆에 손잡이가 있어가지고 또 손이 뜨거울 염려가 없네요. 열어보죠. 손 조심. 아이고. 어. 어? <laughs> 여기 조금도 익지 않은 부분이 있는데요? 아! <laughs> 이게 뭐야? 아, 이게 중간쯤에 한번 휘저어줘야 되나봐요. 이렇게 국물이 담궈지지 않은 이 부분이 그냥 생라면이에요. 조금도 익지 않았어요. 한번 중간에 휘휘 저어서 익혔더라면은 다 익었을 텐데. 먹어볼게요. 잘 익었어요. 엄청 잘 익었어. 전 사실 컵라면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거든요. 컵라면은 면이 좀 더 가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진짜 맛있다. 아, 근데 이 <laughs> 익지 않은 얘네. <laughs> 얘네는 맛있게 먹어야 되니까 전자레인지로 돌려보고 올게요. 동동아, 너 발소리 너무 시끄러워. 자, 이렇게 다시 한 이 분 정도를 더 돌리고 왔어요. 이제 다 익었겠죠? 오, 훌륭해, 훌륭해. 이 분 정도를 더 돌렸는데도 다른 면들은 그렇게 많이 퍼지진 않았네요. 좋아, 좋아. 맛있어. 아, 좋다. 이거 굳이 가스불에 끓여서 먹을 필요 없겠는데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아, 근데 제가 여기가 지금 입 안에 한쪽이 헐어가지고 막 적극적으로 못 먹겠어요. 으. 그래도 맛은 훌륭하네요. 근데 제가 번뜩 든 생각이 전자레인지에다가 빠르게 고구마나 감자를 찌는 경우들이 있었거든요. 저는 그런 경험이 있는데 그때도 되게 요긴하게 활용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릇에다가 약간의 물을 자박하게 깔고 감자나 고구마 썰어서 넣은 다음에 랩으로 씌워서 구멍을 뽕뽕 뚫어주면은 전자레인지에서 익었었거든요. 근데 얘는 전자레인지 사용 가능한 그릇이고 여기 뚜껑에 이미 구멍까지 뚫려져 있고 나중에 이 그릇으로 감자나 고구마 찌기 한번 시도해봐야 되겠어요. 음, 진라면 맛있어. 매워? 라면 끓이실 때 뭐 파나 아니면 김치, 다진 마늘 같은 거 넣어서 먹는 분들 계시잖아요. 계란도 가능할까? 뭐 야채 같은 경우에는 잘게 썰어서 넣은 다음에 같이 돌리면 된다고 하네요. 계란을 도전을 해볼 거예요. 나중에는 꼭 계란 도전해볼게요. 이걸로 뭐 볶음면 같은 것들도 도전해보고 싶고, 불닭볶음면 같은 거, 물 따라버리는 애들. 다 그럼 저는 어, 이 정도 리뷰면은 충분하다 생각을 하고 카메라 끄고 천천히 음미하면서 진라면을 먹죠. 오늘 영상 즐겁게 보셨기를 바라겠고, 우리는 또 다음 보통날에 뵙도록 해요. 다들 좋은 날 되세요. 안녕. 이에 고춧가루 꼈으면 어떡하지?
어떡하지, 동동아? 누나 이에 고춧가루가 꼈지만 어떡하지, 동동아?
안돼! 너의 것이 아니야! 안돼!